이월 오일 오전 열한 시 삼십 분 함창읍 오사리 소재 일일구 안전센터에서 강철수 경북 소방본부장, 김종태 국회의원, 이정백 상주시장, 남영숙 상주시의회 의장, 백남영 상주소방서장 및 각 지역 의용소방대장 등 이백여 명이 참석한 가운데 함창 일일구 안전센터 준공식이 열렸습니다. 이날 준공식은 박상현 소방행정과장의 경과보고와 유공자 표창장 수여에 이어 백남명 상주소방서장의 준공식사, 강철수 경북소방본부장의 격려사, 이정백 시장과 김종태 국회의원, 남영숙 시의장, 이운식 도의원의 축사 후 테이프 커팅식과 현판식 순으로 진행됐습니다. 아나운서 조수아입니다. 오늘 함창 일일구 안전센터 준공식을 가지셨는데요. 주인으로서 소감이 어떠신가요?
참석해 주신 내고향 티비에 대해서 감사를 드립니다. 그 상주 소방서와 함창 읍민들의 숙원 사업이었던 그 소방청사의 열악한 환경을 개선하여 어 이번에 새롭게 준공된 함창 일일구 안전센터는 십육억 원의 예산을 들여 개정한 청사에 직원들이 근무하게 된 만큼 지역 주민들을 위해 더 열심히 봉사하고 주민들과 소통하고 신뢰하는 사랑받는 일일구 소방 서비스를 제공하겠습니다.
네, 오늘 함창읍 일일구 안전센터 준공식을 가지셨는데요. 소감 한 말씀 부탁드릴게요.
아, 예. 전임, 저, 전임, 전임 대장님들과 대원님들이 이렇게 밑바탕을 깔아주셔가지고요. 저희들은 한 일도 없이 뿌리 없는 나무가 없지 않습니까? 그 뿌리가 튼튼하게 되어가지고 저희들이 열매를 맺는 것 같습니다. 감사합니다.
이천십사 년 오월 칠일 착공한 함창 일일구 안전센터는 십육억여 원을 들여 함창읍 가야로 사십육 다시 일에 연면적 칠백구십이 제곱미터 지상 이 층으로 지어졌으며 여덟 대의 소방차와 굴절 차량 등을 갖추어 다양한 재난훈련이 가능하도록 직무 환경이 개선되면서 지역 주민들의 안전하고 평안한 생활을 책임질 수 있을 것으로 예상됩니다.
하나, 둘, 셋. 축하의 박수 부탁드립니다.